예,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에 앞에 내용은 잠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요셉의 인도로 이제 이집트에 정착하여 살게 되잖아요. 그죠? 많은 이 흉년과 기근이 있었을 때에 어, 요셉이 그 이집트의 총리로 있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 약 칠십여 명 정도 됐죠. 그 사람들이 와서 같이 이제 이집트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세워, 생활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어떻게 되죠? 이 노예로 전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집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근데 이스라엘에서 이게 무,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인구가 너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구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이것이 이집트 사람들한테 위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어, 이집트 사람들과 맞먹을 정도의 인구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의 파라오가 인구 정책을 내기를 이스라엘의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다 물에 던져라. 결국 이제 그런 결론이 난 것이죠. 정책적으로 발표가 된 것이죠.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모세도 사실 이 갈대상자라는 곳에 넣어져서 이 나일강에 이제 두게 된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갈대상자 안에서 그, 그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마침 그때 이 파라오 공주가, 파라오의 딸이었던 공주가 나와서 그 이제 상자를 건져내고 거기서 그 아이를 보면서 그 아이를 겨, 결국 이제 거두어 드립니다. 자기의 양자로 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모세라는 사람으로 이름을 짓고 그 아이가 모세가 이제 왕자로서 이제 이집트의 왕자로서 자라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모세의 그 친모였던 자기의 진짜 원래 어머니가 유모가 되죠. 그렇죠? 유모가 돼서 아이에게, 모세에게 직접 젖을 먹이고 직접 또 어린 시절을 가르칠 수 있게 되면서 이 모세가 이집트인이긴 하지만 이집트인이 되어버렸죠. 그죠? 이집트인이지만 그러나 이 그 신앙과 또한 이스라엘의 민족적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던 것이죠. 반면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가 동시에 이집트 왕자이기 때문에 당시에 그 이집트의 최고의 지도자 교육, 왕자로서의 교육을 받게 되면서 굉장히 지금 이 신앙적으로도 잘 성숙함과 동시에 세상에 많은 학문들을 익힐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 것이죠. 십일 절에 보면 장성한 후라고 나와 있죠. 이 장성한 후가 나이가 지금 사십 세 정도 된 나이입니다. 사십 세 정도 나왔는데 이때는 어떻습니까? 이미 지도자로서 어떠한 탁월한 그런 덕목과 능력을 갖춘 나이죠. 그래서 사, 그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이집트에 있는 모든 학문을 다 배웠다. 정말 그 당시에 있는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그로 인해서 굉장히 생각도 잘할 수 있고 말도 잘하고 굉장히 하는 능력들을, 능력 가운데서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태에 이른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모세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모세가 지금 자기는 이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고 뭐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졌다. 이렇게 자기가 자부할 수 있는 어떠한 위치에 올라 있던 것이죠.
당시에 이 정치적 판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지, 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이 공주, 자기 이 양모, 자기를 거두어들였던 공주가 이 하셉수트라는 이 여잔데 그 공주가 이 무남 동료였습니다. 투트모스의 그 무남 동료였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 그 당시에 이제 파로의, 파라오의 어, 유일한 그 자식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자기가 원래라면 이제 왕위 계승자죠. 자기가 왕위 계승자인데 자기하고 결혼한 남편이 장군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투트모스 이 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람과 이 하셉수트 사이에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그런 배경 속에서 이 마침 모세라는 애를 줍게 되면서 모세가 양자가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의 이 하셉수트에게는 유일한 자식이 이 모세입니다. 근데 이 자기의 남편인 이 투트모스 이 세가 이 다른 이 첩을 들여서 자식을 낳게 되죠. 그래서 그 아들이 이제 장성하여서 그 아들한테 이 왕위를 넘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셉수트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이 아니에요. 지금 왕이 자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비잖아요. 그죠? 대비. 옛날에 조선시대로 따지면 대비인데 자기의 아들이 아니에요, 지금 왕이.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그런 입장에서 이 실질적인 권세는 사실 이 투, 아니, 그 하셉수트가 누립니다. 이 수렴청정을 하는 거죠. 이, 이 투트모스 삼 세를 꼭두각시 왕처럼 앉혀놓고 자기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꼭두각시 왕으로 앉혀놓고 자기는 이십 년 동안 수렴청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실질적 이 권세자고 또 실질적 왕처럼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정치적 이 상황 가운데서 지금 현재 파라오, 현재 이집트 왕인 투트모스 삼 세의 입장은 어떨까요? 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자기가 이 실제 자기 지금의 어머, 어머니가 자기 어머니가 아니고, 그리고 지금 자기는 어때요? 사실은 이 장군의 아들에 불과하잖아요. 그죠? 비록 자기 아버지가 왕으로 있기는 있었지만 이 실, 실제적으로 이 신분상으로 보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러니까 어, 성골이 아닌 거죠. 이 진골 출신이고 이거 그냥 겨우 왕족에 들어간, 그러니까 이게 불안한 거예요. 언제 이, 이 하셉수트가 자기를 내쫓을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왕권이 굉장히 불안한 상황. 그러면서 또 이 하셉수트의 입장은 어떨까요? 이 공주의 입장은 어, 자기가 이 자기하고 전혀 혈연 관계 없는 지금 이 투트모스 삼 세가 왕인데 이, 이 사람이 계속해서 왕을 하는 것보다 어찌 보면 어떨까요? 자기하고 물론 자기의 이, 이 모세도 혈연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의 양자가 차라리 왕이 되는 것이 실질적으로 더 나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앞으로 계속해서 권세를 휘두르고 앞으로 자기의 어떠한 모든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모세가 차라리 왕이 되는 것이 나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배경 속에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이 지금 이런 어떠한 그 정적이 될 수밖에 없는, 투트모스 삼 세와 모세가 정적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고 서열, 서열 이, 삼 위를 다투는 그런 상태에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 공주가 이런 생각들 때문이었는지 나중에 모세에게 왕위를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 했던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 지금 이 고센 지역으로 이 지금 이 모세를 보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보면 모세가 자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을 보면, 왜냐하면 이 수도가 굉장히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이 고센이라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살고 있는 지역하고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아마 이 지역의 어떤 지도자로서 지금 이제 파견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공주의 생각은 아마 이 지금 이 지역에 파견해서 정치도 배우게 하고 명성도 쌓을 겸 지금 이 수도였던 테베에서 굉장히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이 고센 지역의 어떤 지도자로 세웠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공주의 입장은 어떨, 어떨 것 같아요? 공주의 생각은 지금의 왕보다 이 모세가 이렇게 완전히 이집트인이, 이집트인이 되어서 나중에 다시 왕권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완전한 이집트인으로 모세를 키우고 싶었겠죠. 근데 문제는 이 모세는 생각이 달랐어요. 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 형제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이 모세가 지금 무엇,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기가 지금 이 왕자로서, 이집트 왕자로서 어찌 보면 지금 노예들의, 자기의 원래 출신 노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권력을 얻게 되고 힘을 얻게 되면 어때요? 자신의 어떠한 이 출생의 비밀, 과거를 지우려고 하지 이것을 떠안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겠죠. 그렇죠? 근데 모세는 지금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표현해요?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록 지금 이 모세는 신분은 이집트인이지만, 이집트 왕자지만, 그러나 이 정체성은 어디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기의 정체성, 나는, 나의 민족은 이, 이, 이스라엘이야. 나의 신앙은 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야. 이것이 지금 이 모세의 신앙적 그리고 민족적 정체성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 실제로 이스라엘인으로 살고 싶었어요. 이집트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이집트의 왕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집트의 왕자로서의 삶을 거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차라리 고난받는 것을 오히려 그런 삶을 살자, 이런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의 어떠한 죄악의 낙이나 낚시나 낙이나 아니면 보화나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어떤 재미, 이 꿀잼보다 차라리 뭐가 좋다는 거예요? 난 차라리 이스라엘 백성과 차라리 고난을 받을 거야. 차라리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이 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기다릴 거야. 이런 마음을 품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나이에, 나이 사십 세가 되었을 때 그 형제 이스라엘을 돌볼 생각을 하더니.
여러분, 이 모세가 참 이 대견한 생각을 한 거죠. 자기의 어떠한 그런 왕자로서의 신분, 그리고 차기 왕권을 자기가 이어받을지도 모르는 위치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버리고서라도 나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고 싶어 라고 곧 결단을 했다는 것이요. 그래서 사십 세가 되었을 때 모든 그런 학문들을 익히고 자기가 지혜롭게 되었을 때 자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싶은 비전을 품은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정체성이 있다 보니까 보니까 이 십일 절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살펴보기 위해서 이스라엘 노동 현장, 이 이스라엘 노생, 노동 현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센 지역입니다. 그리고 비돔, 이 그 당시에 이, 이 그 중한 노역을 시켰잖아요, 그렇죠? 파라오가. 그래서 중한 노역을 시켜온 것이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노역을 하고 있었겠죠. 근데 그곳에 있는 이 비돔과 라암셋 아니면 농사를 짓는 지역들이 지금 이 지금 고센 지역 근처에 다 있어요. 그 굉장히 이, 어, 비옥한 그 삼각주 지역, 이집트의 삼각 나일강의 하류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이 이제 고센 땅인데 그 지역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아마도 그 지역의 어떤 지도관으로 갔기 때문에 아무런 그런 어떠한, 어, 주변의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에 아마 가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이런 많은 정적들이 있었겠어요. 그 이 모세를 어떻게든 모세의 그런, 어, 잘못들을 찾아내서 이 결국 올감해서 이 죽이려고 하는 그런 세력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어떠한, 어, 스파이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 가운데 그런 것들이 이 눈치를 안 봐도 되는 상황이 되었겠죠. 이런 지도자로서, 어, 그 지역에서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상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면서 심지어 이게 때리고 막 이렇게 하는 폭력을 쓰는 장면을 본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 백 년 정도 전에 이 일제 치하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때 우리들이, 우리나라도 어땠어요? 일제가 우리들의 식량들을 약탈해가고 또 사람들을 때리고 심지어 죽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항할 수 있었습니까? 저항할 수 없었죠. 이게 이런 그 노예처럼 사는 사람들의 이 운명 아닙니까? 어찌 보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떤 거예요? 지금 이 아무도 저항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집트 사람은 이것을 보면서 때리고 이 폭력을 가하면서 또 깔깔깔 웃으면서 이 지나가는 이 모습을 보니까 이 모세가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이 고난을 보니까 이 피가 거꾸로 솟는 거죠. 화가 엄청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있다가 이제 그 이집트 사람들이 가는 걸 보는 거예요. 보고 있다가 이제 뒤로 몰래 이제 따라가요. 따라가더니 이 골목길에 아마 접어들지 않았을까요? 근데 거기서 이제 옆에 있는 돌 같은 걸 쥐어서 머리를 그대로 팍 두개골을 한 번에 깨뜨리지 않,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쓰러져 죽은 것을 보고 보면 오늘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좌우를 살펴서 십이 절에 보면 좌우를 살폈죠. 좌우를 왜 살피겠어요? 아무도 사람이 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살폈다는 거죠. 그죠? 누가 본 사람 없나? 의도적이라는 거죠. 의도적으로 그 사람에 접근해서 의도적으로 지금 살인을 저지르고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모래 속에 숨기니라. 이 지금 이 암매장까지 하는 지금 살인을 저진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음 날에 또 가봤어요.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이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면밀히 관찰하죠. 누가, 누가 잘못했나 보고 있는데 누가 잘못한지 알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말하죠. 아, 잠깐 가만히 있어보라고. 왜 당신 왜 동족을 치는 거냐고 이렇게 막 물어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지금 어, 모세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점점 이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또한 아니면 어떤 일을 우리들이 도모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해방시키는 것 아니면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는 것, 이런 어떤 일들을 도모하려는 것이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지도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한테 점점 이스라엘을 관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가운데 지금 이 모세가 생각하는 것은 사도행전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모세는 자기가 벌이는 이 행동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지를 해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자꾸 이런 일들을 꾸미고 사람들을 돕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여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하기를 기대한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이스라엘 지도자감이구나. 아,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이 노예 해방운동을 일으킬 사람이구나. 혹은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줄 사람이구나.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기를 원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오 절에 말했죠. 그런데 그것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모세의 정체성은 명확했습니다. 난 이스라엘 백성이야. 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구원하는 자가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품고 이렇게 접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해요? 누가 너를 우리의 통치자로 세웠느냐? 야, 니, 누가 너를 우리들의 통치자로 세웠지? 전에 이집트 사람, 어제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나도 한번 죽이려, 죽여보려고 한번 죽여봐. 여러분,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모세를 뭐로 바라보는 거예요? 모세를 이스, 이스라엘의 지도자감으로 바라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모세를 뭐로 바라보고 있어요? 단지 이집트 사람으로 볼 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처럼 이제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식이 파라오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여러분, 이 파라오가 투, 투트모스 삼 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 모세가 다른 지역에 가 있는다면 이 주변에 이 스파이들을 많이 붙여놓지 않겠어요? 모세의 행동들을 관찰해라. 혹시나 꺼림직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라. 이런 식으로 해놨을 텐데 이 사건을 이 충분히 봤겠죠, 그렇죠? 이 파라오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가 어떤 컴플렉스가 있어요. 자기는 실질적인 왕의 기승자가 아니라 지금 첩의 아들, 이 그것도 장군의 첩의 아들이라는 이 엄청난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자기는 이, 진, 이 성골이 아니라고요. 그런 입장에서 이 듣고 보니까 뭐 어때요? 모세가 자기보다 더 어, 어찌 보면 이 서열 이 위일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는데 하셉수트 다음에, 근데 알고 보니까 어때요? 이 모세, 모세가 양자라는 것은 어렴풋이 알고 있었겠지만 근데 보니까 출신이 어디예요? 노예인 거예요. 거기다가 어때요? 지금 알고 보니까 지금 역모를 도모하는 것 같아. 완전히 딱 걸린 거죠. 딱 걸린 거예요. 완전히 이 사건이 어, 나 노예 출신이야. 나 이집트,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이스라엘 구원하려고 했어. 마치 이것을 광고한 꼴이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집트 왕자가 사람 한 명 죽이는 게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당시에? 아니죠. 그런데 왜 그 사람을 죽였다고 이 모세를 죽이려고 찾아요? 바로 덜미가 다 잡힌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는 보통 사, 사건이 아닌 거예요. 역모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하셉수트도 어떻게 해줄 수 없는 거죠. 아무리 자기가 양어머, 양어머니라고 해도 모세를 보호해 줄 수 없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파라오에게는 지금 이 정적을 제거할 최고의 기회 아닙니까? 잘만 하면 이 모세를 제거하면, 모세를 제거하면 물론 이 하셉수트까지 누르고 이 왕권을 강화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데 이걸 놓치겠어요? 그래서 빨리 사람을 보내서 모세를 체포해라. 모세를 잡아 죽여라. 명령이 떨어진 것이죠. 모세는 더 이상 이제 여기서 살 수 없게 된 겁니다. 이집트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여 이르되 탈로되었다. 민족 해방 지도자의 꿈을 꾸었던 청년이 이제는 이 반동부자로 몰려서 지금 미디안 광야로 망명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여러분이 모세이면 어떨 것 같아요? 도망가면서 헐레벌떡 도망가면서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도망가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모세는 자기가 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어떠한 민족 정체성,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보고자 하는 어떠한 비전들을 품었었죠. 근데 이스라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넌, 너는 누군데 나를 간섭하는 거야. 이 모세를 이스라엘 사람으로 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또한 이 지금 이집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찾고 있죠. 모세는 더 이상 이집트 사람들도 자신을 이집트인으로 보지 않는.
완전히 이 현타가 온 거죠. 내, 난, 난 도대체 누구지? 난 뭐지? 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인이 될 수도 없고, 이집트인에게, 이집트 사람들에게 이집트 사람들도 될 수 없고, 난 과연 누구지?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난 뭘 해야 되지? 일단 목숨은 건져야 되니까 피하고 있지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누군지 이 정체성의 혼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미디안 광야에서 우물 곁에 앉아 있었어요. 너무나 이 넋이, 넋이 나간 표정을 하고 이 고민 가운데 있었겠죠. 이 혼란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이 우물 곁에 생각이 잠겨 있는데 그때 이제 미디안 제사장의 일곱 명의 딸이 양을 몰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과정에서 이 목자들이 그 여자들을 내쫓는 것을 이제 이제 막고 이제 도와주면서 이제 물을 먹이고, 그러면서 이제 이 미디안 제사장의 집에서 이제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그 중에 일곱 명의 딸 중에 한 명이었던 십보라와 결혼해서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냥 미디안에서 지역에서 지내게 되는데, 여러분 근데 이들이 이 미디안 광야에 있는 어, 이 모습을 보면서 제사장들의 일곱 딸이 이 모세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해요? 그 사람이 이집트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모세가 어, 어떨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집트 사람에게는 이집트 사람이 아니고, 미디안에 왔지만 미디안 사람들조차도 그를 미디안 사람으로 보지 않죠. 그러면서 그는 이, 이 이스라엘 백성도 애굽, 이집트 사람도 미디안 사람도 될 수 없는 평생의 타국의 이방인처럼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결국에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자녀를 낳고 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자녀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어요. 게르솜이 무슨 뜻이라고요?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뜻이라고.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내 인생이 이렇게 나그네 같은 인생이구나. 어디 정처둘 곳이 없는, 난 어느 민족에도 속할 수 없는 나그네에 불과하구나. 고대 이 중동에서는 이름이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름에, 이름을 그냥 짓지 않아요. 지금 이게 지금 모세의 정체성이 된 거죠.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 나는 그냥 나그네에 불과한 자. 여러분 지금 이 모세가 이 광야에서 얼마나 큰 이 혼란 가운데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정체성의 혼란 가운데 나는 누구지? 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이런 고민 해보시나요? 청소년 때 많이 고민하죠. 청년 때는. 난 누굴까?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 삶의 의미와 방향성을 잃었을 때 사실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싶지 않습니까? 모세의 심정이 그런 거예요. 이 혼란의 시기에 만약에 따뜻한 가정을 만나지 못했으면 아마 모세는 죽음을 선택했을지 모르겠어요. 몇 달 전에 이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지 않습니까? 혹시 보셨나요? 거기 보면 이 정체성 혼란을 경험하는 세 남자가 나오죠. 주인공. 여러분 드라마를 볼 때 재미로만 보지 마시고 <laughs> 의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나온 세 남자가 다 정체성의 혼란 가운데 있었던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 그 유진에게 물어보잖아요. 유진, 너는 일본인, 아니, 미국인이야, 조선인이야? 어, 그 유진이 그렇게 한번 또 얘기하죠. 미국 사람들은 나를 조선 사람이라고 하고 조선 사람들은 나를 일본, 미국 사람이라고 한다. 그리고 거기에 나온 구동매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어, 그 야쿠자 대장이 나중에 그 얘기를 하죠. 구동매인지 야쿠자인지 보자고. 이 나, 마지막 남자 한 명은 이 자기의 그런 출신 배경이 매국노 집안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는 사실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싶었던, 애국자가 되고 싶었던 그 청년. 그 안에서 끊임없이 갈등하지 않습니까? 매국노의 자식이고 자기는 애국자가 되고 싶고. 그럼 그런 가치관의 어떤 이 정체성의 혼란 가운데 살아갔던 그 사람, 격동하는 조선 사회에서. 여러분, 근데 이것이 단지 드라마의 이야기가 아니고 단지 모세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이야기 아닙니까? 내가 과연 누구일까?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 모세는 홀, 이 광야에 홀로 서게 되었을 때 결국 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이 나중에 만나게 됩니다. 수십 년 뒤에 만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가 누구인지 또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수많은 방황과 염려 속에서 우리들이 살아가지만 내 삶을, 내 삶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라는 공, 공, 공간이 그렇더라고요. 이, 이 빽빽한 도시 속에서 우리들이 살아갈 때 우리는 잘 모르고 살아가죠. 근데 이 광야 가운데 처하면 이 바람이 느껴지고 또한 풀냄새가 느껴지고 아주 세미한 소리에도 민감해지는 것처럼 우리들이 이런 현실 가운데 있을 때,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 이 정체성의 혼란을 경험하고 또한 이 굉장히 두렵고 어려운 현실을 만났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모세는 그것을 사십 년 뒤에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도 정말 때로는 여러분 가운데 삶의 의미와 방향, 방향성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한 내가 여러 가지 큰 혼란을 경험하였을 때 낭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아시고 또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방향성을 알려주시고 누군지 알려주시고 우리 길을 알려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